마스크팩 30분씩 언제 기다려? 귀차니즘 심하면 30초 안에 버블 바르고 흡수시키면 끝! 몽글몽글 거품이 피부샵에서 마사지 받듯 기분이 좋아. 총 5가지 종류의 팩이 있고 나는 그중 3가지를 레이어드 해봤어. 지금 바른 노란색 첫 번째 브라이트는 미백을 채워줘. 두 번째 모이스트는 수분 광채가 급속 충전이 돼. 초간편하고 좋아서 찾아보니 메노킨 대표님이 워킹맘, 육아, 일 모두 바빠서 만든 시트 프리 마스크팩이야. 한 달에 2만원대로 이렇게 좋은 성분의 마스크팩을 쓸 수 있어. 벌써 피부 촉촉해진 거 봐봐. 세 번째 빨간색 리프트는 콜라겐을 충전할 수 있어. 몽글몽글 부드러운 거품 목욕을 얼굴에도 하는 기분이야. 이미 청단픽 마스크팩으로 입소문난 브랜드야. 비포 애프터 건조한 피부가 촉촉해진 거 봐. 나처럼 악건성인 분들은 화장 전 급하게 수분 충전할 수 있어. 쉽게 촉촉한 물광 피부 완성이 돼.